두 개 먹는다고 좋아했는데 이건 못 먹겠어요. 하차! 안녕하세요, 자저씨입니다. 오늘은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요기요에서 엄청 할인을 많이 해서 빵을 잔뜩 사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 촬영을 위해 트러플 짜파게티를 따로 사왔어요. 하차차차차차. 우선 어떤 요리를 할까 조금 고민 중이었던 참에 트러플 짜파게티 한번 먹어달라고 해주신 분 감사랑 합니다. 근데 뭐 제가 컵라면 짜파게티를 자주 먹어본 게 아니기 때문에 비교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리지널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참 어쩔 수 없이 두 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끓이는 동안 비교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트러플 짜파게티는 1,600원, 오리지널은 1,150원입니다. 제가 수학은 잘 못하지만 아마 한 35% 정도 차이 나지 않을까요? 가격은 한 30-40% 차이 나는데 <laughs> 근데 여기 보시면 후첨 소스 중 송로버섯 추출물이 0.001% 들어있습니다. 뭐 어쨌든 송로버섯이 비싼 거니까요. 트러플 짜파게티는 후첨 스프, 과립 스프, 오리지널 짜파게티는 과립 스프, 이거 하나 들어있습니다. 두 가지가 확실히 차이를 가지고 있네요. 면은 봤을 때 그냥 똑같아요. 끓는 물을 표시선까지 부어주겠습니다. 일단 트러플 짜파게티는 오! 일단 <laughs> 어우씨, 대참사가 일어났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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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돼요. 불을까봐 빨리 물 버리고 스프까지 넣어줬는데요. 일단 분말 스프 더구야. 분말 스프 양부터가 달라요. 아무래도 얘는 물이 좀 있어서 스프가 많은 것 같고, 얘는 물을 다 버려서 스프를 적게 넣은 것 같아요. 먹어봅시다. 일단 오리지널부터. 아, 맛있어요 그냥. 트러플 짜파게티. 냄새부터가 뭔가 확 다른데요? 아, 의외로 결론이 되게 쉽게 나네요. 트러플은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뭐지? 야, 이게 그래도 1,600원짜리인데? 제가 약간 입맛이 싸구려긴 해요. 비싼 게 입에 잘 안 맞거든요. 다시 한번 먹어봅시다.
오리지널이랑 먹어보니까 비교가 확실히 돼요. 저는 TV에 나온 트러플 짜파게티를 따로 따라 만들어 본 적이 없긴 한데, 와, 그거 만들려고 트러플 오일 샀으면 저는 진짜 돈 아까울 뻔했네요. 트러플 되게 비싸다던데. 두 개 먹는다고 좋아했는데 이건 못 먹겠어요. 혹시 몰라서 김밥 사왔는데 잘했다. <laughs> 맛이 없다라기보다는 안 맞다고, 안 맞네요. 좀 느끼하기도 하고. 저는 그냥 김밥이랑 오리지널 짜파게티 먹을게요. 아, 실망이 큰데? 나 이거 많이 사왔는데? 씨, 맛있을 줄 알고. 의외로 결론은 쉽게 나버린 트러플 짜파게티 먹방이었습니다. 다음에는 그냥 제가 먹고 싶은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싶은 요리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미 조금 많이 밀려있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 빠이. 아씨, 흐름 끊겼어. 아.